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7월 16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의 내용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의 시간이 하나님과 나누는 사귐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깊은 기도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 주님과 나누는 그 깊은 추억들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그날 그때에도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불러주실 것을 믿기에 오늘 하루하루의 시간들을 주님과 소중한 추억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또 주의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기대하고 간절히 소망하며 부르짖는 영혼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로 흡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7장에서 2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27장에서 29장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941면에 있습니다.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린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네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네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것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노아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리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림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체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잠언 27장에서 29장은 히스기야 왕 시대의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집을 수집하고 편집한 잠언 선집입니다. 특별히 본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면서 직면하는 여러 문제에 대한 교훈이 특별히 원칙 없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워낙 다양한 문제에 대한 지혜가 산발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에는 반복해가면서 읽되 필요한 지혜, 내 삶에 다가오는 그런 지혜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그것을 반복해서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더 깊은 지혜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27장의 1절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하는데요. 솔로몬 잠언의 27장 1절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라는 말씀을 주고 있죠.
여러분, 모든 인간은 하고 있는 일이 잘 될 때, 잘 풀릴 때 자랑하고 싶은 욕구가 일어나게 되죠. 지금은 잘하고 있는 이 일이 내일도 잘 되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그런 믿음 때문입니다. 그러나 잠언 본 구절을 통해 저자는 분명히 말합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마라. 오늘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생길지 인간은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특별히 본 구절의 뒷부분인 하루 동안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라는 부분에 조금 무게중심을 두고 좀 한번 묵상을 해보았는데요. 이것을 묵상할수록 저는 이것이 하나의 가정처럼 와닿기보다는 인간이라면, 아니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직면해야 되는 진리가 이 말씀 안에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잠언 27장 1절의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인간은 늘 무언가를 자랑하고 싶은 허영심에 빠지지만 인간에게 내일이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처럼 들리죠. 잠언의 지혜는 그런 점에서 만고불변의 진리이자 인간의 특징을 한 가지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원을 살지 못하는 인간의 유한성이에요. 죽음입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자랑하고 떠들어대지만 또 가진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지만 모든 인간은 시간적으로 끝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의 끝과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은 어쩌면 더 빨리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죠. 이 잠언의 가정은 오늘 하루 동안에도 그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가정입니다. 죽음이라는 어쩌면 각자의 그 때와 시간은 다르겠지만 공기처럼 우리에게 매우 가까이 다가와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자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하는 SNS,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처럼 이 SNS가 있습니다. 여기 SNS 상에서 유명한 부부가 있는데요. 이 부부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부부인데 재미있는 일상을 사람들에게 이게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고 하다 보니까 벌써 구독자 수가 수십만 명에 달하는 그런 SNS상에서는 매우 연예인과 같은 유명한 스타 부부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에게 최근 참으로 안타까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첫째 아들이 있고 둘째 아들이 태어난 지 6개월 되었을 때 그만 심장마비로 둘째 아들을 여의고 말한 것이죠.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아이가 숨을 쉬지 않아서 이제 아이를 응급실로 보냈는데 어쩔 수 없이 그 아이가 소천하고 만 것입니다. 이 부부는 젊은 나이에 둘째 아들을 떠나보내면서 또 배 위에서 그 아들의 뼈가루를 뿌리면서 인간의 유한성, 모든 인간에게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매우 깊이 뼈저리게 깨달은 것 같습니다.
둘째 아이를 떠나보내면서 이 부부의 삶에 시작된 변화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수십만 명이 보는 그 SNS, 그 안에는 기독교인들도 있고 비기독교인들도 있는데 사실 그게 광고와 같은 경제적으로도 다 연결되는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그 SNS 상에 복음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번 고난 속에서 자기들이 경험한 위로가 딱 한 가지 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기에게 그런 위로를 던져도 그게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더라는 거죠. 안타깝다고 말해줘도 그것이 위로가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경험한 위로가 딱 한 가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 속에서 우리 둘째 아이를 다시 볼 것이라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었거든요. 매우 신실한 신앙인들이었습니다. 둘째 아이를 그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볼 수 있다는 그 위로, 그 믿음만이 나에게 온전한 위로가 되었다고 그 간증을 막 SNS상으로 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예수님을 꼭 믿으라고 그렇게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더불어서는 그 부부의 삶의 방향성이 매우 구체적으로 바뀌는 것을 또한 보게 되었어요. 자신이 SNS와 쇼핑몰을 통해 벌어들이는 수많은 수익으로 재단을 설립하고 둘째 아들처럼 아픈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자기의 재산을 사용하겠다고 선언을 한 것이지요. 이전에도 수익으로 조금씩 남을 도와왔지만 그런 삶의 일부분을 가지고 돕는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삶의 중심으로 가지고 와서 사람들을 돕는 일에 자신의 삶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것이죠. 저는 이 부부가 인간의 유한성, 죽음을 명확하게 직면함과 동시에 복음을 또한 깊이 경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원한 삶이 있고 어떤 면에서 이 땅에서의 삶은 나그네이기에 영원한 삶을 위한 투자로서 지금의 삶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3장 44절의 말씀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영원한 삶을 소망하고 발견하게 되면 우리의 모든 것을 투자하여 그 나라를, 그 밭을 추구하지 않을 수 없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에 집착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어쩌면 그 보화가 아직 우리에게 보화로 다가오지 않은 것일 수도 있죠. 여러분, 죽음이 우리에게 매우 가까이 다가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 동시에 영원한 삶이 또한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고 기억하는 사람은 그 영원한 나라를 위해 지금 우리가 집착하고 추구하던 모든 것을 이제는 영원한 삶을 위한 투자로 시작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찬송가 493장 2절의 말씀처럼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라고 말하는 그 고백과 일맥상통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이 지혜자의 진리를 마음에 깊이 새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이 죽음을 생각함과 동시에 더 영원한 삶을 우리 마음속에 두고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기회로서 선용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라는 이 지혜자의 말을 오늘 하루 깊이 새기며 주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리스도의 삶은 죽음을 직면한 삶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한 삶이 아니라 이 땅 이후에 더 영원한 삶이 있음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기회로서 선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영원한 시각을 가지고 오늘 하루하루의 시간들을 기회로 선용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돕고 또한 보필하실 또한 보혜사가 계심을 믿으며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삶을 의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요. 또한 우리 코로나 상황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안에 여러 질병과 경제적으로 곤란당하고 있는 교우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시되 특별히 우리 광미숙 집사님, 우창희 성도님, 또한 우리 이영길 집사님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